이번에는 오랜만에 다루는 프리미엄 컴포트 타이어의 비교입니다. 간단히 비교 결과를 보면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 타이어의 에스투 에이에스, 금호 마제스티 나인, 넥센 에이유 세븐을 비교했던 결과 금호 마제스티 나인이 가장 우수한 밸런스를 가진 타이어로 뽑혔었죠. 그리고 오토뷰는 이 타이어들을 가지고 겨울철 테스트까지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한국 에스투 에이에스의 성능이 가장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비교가 있기 전까지 누구나 한국 타이어가 최고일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결과를 뒤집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이천이십삼 년 초 겨울부터 봄까지 다시 한번 국내 삼 사의 타이어를 비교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런데 올 오월부터 업그레이드된 Majesty X가 시장에 풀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프리미엄 컴포트 타이어 삼 라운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테스트카는 시장에 많이 팔린 더블유 이일삼 버전의 E클래스인데요. 내부 트레이닝 차원에서 비엠더블유의 신형 오 시리즈로도 몇몇 테스트를 진행해봤고요. 규격은 이백사십오, 사십오 알 십구를 사용했습니다. 테스트 타이어는 시장의 대표 모델 한국 에스투 에이에스, 금호 majestyx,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 콘티넨탈 프로 콘택트입니다. 편의상 에스투 에이에스, majestyx, 투어 에이에스, 프로 콘택으로 부를 텐데요. 이제 타이어부터 볼 텐데요. 무게를 확인한 결과 가장 가벼운 것은 한국 에스투 에이에스였습니다. 다음은 프로 컨택이었고요. Majesty X가 가장 무거운 것으로 나타났죠. 편차도 봤는데 모든 제조사들이 운이 좋게도 모두 삼십 그램 내외의 편차로 동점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타이어 패턴의 부드러움을 확인해보기 위한 경도 측정인데요. 온도에 따라 단단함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대적인 수치만 봐주시면 됩니다. 측정 결과 가장 부드러운 것은 프로 콘택, 가장 단단한 것은 Majesty X로 나왔습니다. 이제 본격 비교를 시작해볼까요? 연비에 도움을 주는 회전 저항을 보겠습니다. 멀리 가는 타이어가 좋은 거예요. 여기서는 에스투 에이에스가 가장 긴 사백삼십이 미터를 주행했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칠 미터를 달린 Majesty X였으며 이후에 투어 에이에스, 프로 콘택트 순으로 나왔죠. 이제 본격적인 성능을 볼 텐데요. 코너링 성능 확인을 위한 원선회 시험입니다.
금호 Majesty X가 가장 높은 시속 칠십사 킬로미터를 보이며 경쟁 타이어들을 따돌렸는데요. 이 위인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와 비교해도 한계 속도에서 시속 이 킬로미터나 차이가 났습니다. 다음은 한국과 컨티넨탈 순으로 나왔고요. 급차선 변경 시험도 했는데 여기서도 금호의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다른 타이어들 대비 한계 자체가 높다 보니 빠른 스티어링 휠 조작에서도 안정적이었고요. 한계 상황으로 가면 리어축이 살짝 무너지는 느낌이 있지만 애초 다른 타이어들은 이 한계 영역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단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위는 투어 에이에스인데 스티어링 휠의 빠른 조향 이후 선형적인 움직임으로 신뢰도를 높였죠. 리어축의 미끄러짐도 거의 없었고요. 가장 낮은 한계를 보인 것은 프로콘택이었는데 전반적으로 부족한 강성감이 약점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여름철 운전에서 중요한 젖은 노면 시험인데요. 유럽 소비자들이 중시하는 영역이죠. 젖은 노면 제동 성능부터 봤는데 여기서는 약 이십칠 점 삼 미터 거리로 Majesty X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투어 에이에스였는데 일 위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격차를 보였죠. 매우 좋은 수준이에요. 삼 위는 한국과 콘티넨탈이 공동으로 차지했는데 오차 범위인 일 센티미터 내외의 평균 거리를 보였습니다. 일 위와 비교를 하면 최종 격차는 이 미터 정도 되고요. 젖은 노면 종합 성능 확인을 위해 랩 타임도 확인했는데요. 아쉽게도 촬영이 되지 않는 구간이라 기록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젖은 노면에서의 코너링, 가속, 제동 등의 밸런스가 조화를 이뤄야 가장 빠른 랩 타임이 나오는데요. 가장 빠른 삼십 점 칠 초를 기록한 것은 Majesty X입니다. 그러나 이 위인 투어 에이에스가 오차 범위 안의 기록을 세워서 공동 일 위로 기록됐습니다. 젖은 노면에서는 금호와 미쉐린이 대단한 성능을 이어가고 있죠. 다음은 콘티넨탈이었는데 나름대로 무난한 배수 능력을 보였습니다. 반면 한국은 삼십일 점 삼팔 초로 다른 타이어 대비 젖은 노면 성능이 조금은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핸들링은 어떨까요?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은 금호와 미쉐린이었습니다. 금호는 롤이 적고 sidewall이 무너진 이후에도 복원이 빨랐는데요. 고속에서 스티어링 휠을 과격하게 조작해도 나름대로 잘 버텼고 코너링 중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는 lift-off 테스트에서도 가장 높은 한계를 보였습니다. 공동 일 위인 미쉐린 투어 에이에스는 전반적으로 좋은 강성감을 바탕으로 적은 수준의 롤, 높은 수준의 그립 레벨을 보였는데요. 스티어링 조작 후에 반응도 빨랐고요. 신뢰할 수준의 좋은 핸들링을 보여줬죠. 에스투 에이에스는 고속에서 lift-off 시험을 했을 때 약간의 미끄러짐 이후 복원되기까지 살짝 시간이 걸렸습니다. 과격한 스티어링 때 거동이 커지는 특징도 있었고요.
프로콘택은 핸들링 자체는 무난했지만 롤이 금호나 미쉐린 대비 컸습니다. 그래도 댐핑이나 홀드 능력은 무난했고요. 젖은 노면 핸들링은 어떨까요? 랩 타임은 Majesty X가 가장 빨랐지만 순수 핸들링에서는 미쉐린의 투어 에이에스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의도적으로 가속 페달을 on/off하며 여러 번 변수를 부여해도 가장 급격하지 않은 움직임을 보였고요. 다음은 금호였는데 그립 수준은 미쉐린과 유사했는데 understeer가 약간 더 있는 편이었습니다. 한국 에스투 에이에스는 밸런스 자체는 좋았지만 전반적인 그립 수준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콘티넨탈은 전반적으로 성능이 빠지는 모습이었는데 횡으로 버텨주는 패턴의 강성감이 많이 부족하게 느껴졌죠. 지금까지의 결과를 볼까요? 금호는 코너링과 핸들링, 그리고 젖은 노면 성능에서 점수를 많이 땄죠. 미쉐린은 넓은 영역에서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으며 자신들이 주장하는 토탈 밸런스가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가벼운 무게, 마른 노면 제동 성능과 회전 저항 등에서 좋은 점수를 땄고요. 콘티넨탈은 아쉽게도 정숙성을 제외하고 성능 부분에서 우위를 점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시장 가격인데요. 가격은 확실히 국산 브랜드들이 유리하죠? 이제 가격까지 합산한 최종 점수를 보겠습니다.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는 가격 때문에 삼 위로 밀렸지만 전반적으로 넓은 영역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였죠. 그러나 현 시점을 기준으로 금호 Majesty X가 가장 뛰어난 성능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Majesty X는 여름철 젖은 노면 성능을 비롯해 코너링 한계가 매우 높다는 장점을 보였습니다. 이에 가장 성능 좋은 프리미엄 사계절 타이어로 저희는 금호 Majesty X를 추천합니다. 추천 대상 차량으로는 국산 그랜저, 제네시스 지 에이티, 지 나인티를 비롯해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등이 내놓은 고급 세단들이 꼽히고요. 서머 타이어에서 사계절로 바꾸는 분들께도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오토뷰는 지금도 다양한 타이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